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노의 잔입니다. 술잔을 받아 마시면 술에 취하게 됩니다. 술에 취하면 술에 지배를 당합니다. 술이 이끄는 대로 가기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을 볼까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치리니. 하나님의 잔이 있습니다. 이 잔은 진노의 잔이라고 합니다. 진노의 잔을 마시면 미쳐버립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진노를 따라가서 놀라고 미치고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진노의 잔이 하나님께로서 왔지만 선택은 자신이 한 겁니다. 축복의 잔과 진노의 잔 중에서 자신의 의지로 진노의 잔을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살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떤 것이 축복인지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은 축복의 잔을 버리고 진노의 잔을 선택했습니다. 진노의 잔을 선택하여 마신 순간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습니다. 칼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볼까요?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치 못하리니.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도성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도성에 있다고 진노를 피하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임합니다. 문제는 내가 무엇을 따라가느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느냐, 저주를 따라가느냐입니다. 내 앞에 두 개의 잔이 있습니다. 하나는 축복의 잔이고 다른 하나는 저주의 잔입니다. 축복의 잔에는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따라가면 축복의 자리에 도착하게 됩니다. 저주의 잔에는 말씀을 대적하는 것이 있습니다. 말씀을 대적하며 나아갈 때 저주의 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축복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생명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축복의 잔을 나누기 원합니다. 모든 것의 선택은 내가 합니다. 축복과 저주의 잔 중에서 내가 선택해서 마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잔에 내 손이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람들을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는 저주의 잔이 아닌 축복의 잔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그 축복을 함께 나누는 그러한 날들이 되기를 바랍니다.